참치 얘기도.
최영배 아버지가 참치배를 탔었어. 최영배 아버지가.
예. 아, 어머.
누구시죠?
안녕하세요. 인사드려.
자, 얘들아 안녕.
진짜 안녕하세요.
6년 만에 처음 볼 텐데 그동안 재직하고 있던 상담 선생님이야.
저 TV에도 많이 출연하신 송형석 선생님 아니세요?
그 저기
송형석 박사님.
네, 맞습니다.
박사님.
아, 우리 학교 계셨구나.
요즘 선생님 마음의 변화가 생긴 거예요?
무한도전!
10년 전에 너도 내가 만난 적 있는데 혹시 기억하니?
너 우리 같은 선생 아닌가요?
아, 그래. 아, 너 선생님이구나.
같은 선생님이에요.
선생님 죄송합니다.
얘네들 학생이고 우리 선생이고. 예,
아니 우리 학교에 이혜정 선생님하고 예수 선생님 뭐 계신 줄 알았는데. 송형석 박사님 그러니까 상담 전문 선생님이 있는 줄 몰랐지?
박사님 오신 건 처음이에요. 예.
그동안 6년 동안 상담실을 운영하는데 아무도 나한테 상담하러 오지를 않아.
찾아가고 그러지. 너는 상담 필요한데.
상민이 왜 안 갔어?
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
병원으로 갔구나.
선생님 그러면은 우리 한 번도 상담 안 해주셨는데 월급은 매달 가져가셨을 거 아니에요? 그러면 월급 루팡 아니에요?
얘도 상담이 필요합니다.
안 봐주시고.
야, 선생님 알고 있다는 거를.
너 되게 날카롭다. 아니 실은 내가 오늘 나온 거는 내가 새 앨범을 냈어.
아, 앨범 홍보하러 오신 거예요?
선생님
지금 어떤 노래예요? 노래는?
장르가 어떻게 돼요?
실망이야라는 모던 락인데
실망이야? 우리들한테 하는 말 같은데.
와.
그럼 잠깐 불러보자.
실망이야는
잠깐 후렴구라도 한번 들어보자.
병원 홍보도 아니고.
자,
실망이야, 실망이야. 네가 버려진 시간을 기대한 게 아니야. 난 네가 저만치 앞에 우릴 기다리는 줄만 알았어. 이런 거야.
실망이야.